오트밀을 더 많이 먹어야 하는 8가지 이유. 귀리는 그 영양 성분과 에너지 성분으로 세계에서 가장 많이 섭취되는 곡식 중 하나이며 전 세계의 많은 사람들과 문화권에서 주요한 음식이 되고 있다. 또한 곡식의 여왕이라고 알려져 있기도 하는 귀리는 섬유질, 단백질과 몸의 기능을 지원하는 다른 필수 영양분의 가장 훌륭한 공급원 중 하나이다. 고대에는 귀리가 쉽게 재배하고 어디서나 찾을 수 있는 곡식이었기 때문에 하층민을 위한 음식으로 간주되었다. 하지만 사람들이 귀리의 건강에 대한 효능을 알아낸 후부터는 모든 종류의 식단과 요리에 포함되기 시작했다. 그래서 귀리는 가장 많이 섭취되며 경제적인 식재료 중 하나인 위치를 유지하고 있다. 귀리의 몸에 좋은 성분과 합쳐진 그 넓은 사용성은 더욱 더 많은 사람들로 하여금 식단에 귀리를 추가하고 싶어지도록 하고 있다. 많은 사람들이 아직도 귀리가 얼마나 몸에 좋은지 잘 알지 못하고 있으므로 오늘은 오트밀을 더 많이 먹어야 하는 8가지 이유를 아래에서 나누어 보고자 한다. 1. 콜레스테롤 수치 조절. 오트밀 한 컵은 심장의 건강에 놀라운 일을 해준다. 이 곡식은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어주는 높은 섬유질 함량을 가지고 있다. 이 지방 성분이 피 속에 쌓이게 되면 이것이 혈관을 막고 심장마비나 뇌졸중을 유발할 수 있다. 그러므로 오트밀을 더 많이 먹게 되면 그 영양분이 이런 위험한 증상을 관리할 수 있도록 해준다. 2. 면역 시스템의 강화. 오트밀을 매일 먹는 것은 몸의 면역 시스템을 활발하게 유지하는 자연적이고 건강한 방법이다. 비복합 비타민, 비타민 A와 필수 무기질과 함께 귀리의 섬유질은 감염을 예방하고 다른 종류의 질병을 예방해주는 면역 시스템을 강화해준다. 3. 혈당 수치의 안정화. 수용성 섬유질 함유는 혈당 수치를 안정화하는 데 아주 유용하다. 귀리의 탄수화물은 글리세믹 지수가 낮아서 당뇨병 같은 증상을 제어 상태로 유지시켜준다.
거기에 추가로 혈당치를 올리는 대신 몸을 위한 연료를 생성하는 데 사용된다. 4. 에너지 제공. 이 곡식의 에너지 성분은 육체적 정신적 회복을 위해서 고대로부터 활용되어 왔다. 귀리의 필수 영양분은 몸을 활성화시켜주며 정신적 기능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 귀리의 높은 단백질 함유량 때문에 오트밀은 육체적 기능을 증진시켜주고 근육의 성장을 촉진한다. 이 성분의 효능을 누리기 위해서는 언제나 오트밀을 아침에 과일, 요거트, 다른 건강한 음식과 함께 먹는 것을 추천한다. 5. 소화를 개선. 소화관이 오트밀의 성분으로부터 가장 큰 혜택을 받는다. 불용성 섬유질은 약한 완화제로서 작용하기도 하며 노폐물을 올바르게 배출할 수 있도록 장 운동을 자극한다. 또한 염증을 줄여주고 복부 통증, 가스, 위염 같은 흔한 증상들도 없애준다. 6. 다이어트에 도움. 오트밀은 다이어트를 위한 기적의 음식은 아니지만 체중 감소를 위한 가장 훌륭한 보조 음식 중 하나이다. 오트밀의 섬유질은 신체의 노폐물 제거를 지원해주며 또한 공복감을 줄여주고 강한 포만감을 주기도 한다. 귀리의 복합 탄수화물은 더 오랫동안 배가 더 부르게 해주기 때문에 나중에 추가 칼로리를 먹는 것을 막아준다. 7. 신경 시스템 균형. 귀리에는 비타민 E와 비복합 비타민을 함유하고 있는데 신경 시스템의 균형을 유지하기 위해 꼭 필요한 영양분이다. 오트밀을 먹으면 불안감, 스트레스, 우울증을 느끼는 순간의 기분을 이완시켜준다. 귀리의 무기질은 신경운동계의 균형을 유지시켜주고 근육 경련, 약화, 다른 불편한 증상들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된다. 8. 단백질과 필수 아미노산을 함유. 질 좋은 단백질은 신체의 회복, 재생 및 조직의 생성을 돕는다. 오트밀이 제공하는 영양분들 중에는 다음들이 있다. 글로불린, 알부민, 프롤라민, 글루테닌. 오트밀은 또한 신체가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 필요한 8가지 필수 아미노산 중에서 6가지를 함유하고 있다. 덕분에 간의 레시틴의 생성을 돕는다. 이 곡식의 가장 좋은 점은 얼만큼 많이 먹어도 되는지에 대한 제한이 없다는 것이다. 스무디, 쿠키, 수프, 다른 많은 요리에도 넣어서 매일 먹는 식단의 일부로 포함시켜도 된다. 귀리를 우유 대신 야채 드링크로 준비해도 된다. 그리고 락토오스를 전혀 포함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소화지방 변증을 가진 사람들 중 80% 이상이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아주 훌륭한 음식이 될 수 있다.